요게 생긴 지 지금 얼마나 됐죠, 이게?
지금 한참 지금 입주하고 있어. 올해 2달 전부터였나?
그죠?
3월부터인가 입주를 시작했을 거야. 지금이 2024년 5월 달이니까.
아, 지금이 이제 한창 전세가 쌀 때잖아요, 이게.
그렇지. 지금 한창 전세난이 제일 심할 때고, 이럴 때는 아무래도 뭐 투자자보다는 전세 입주자로서 싸게 뭐 전세를 얻는 사람들이 많이 찾아오는 이제 지금 상황인 거지.
그죠? 이게 제가 영상 그 전세 싸게 들어간 방법 올리니까 사람들이 왜 전세 이런 신축에 싸게 들어갈 수 있는지 궁금해 하더라고요.
아, 자, 일반적으로 이렇게 아파트가 분양이 되고 청약을 받게 되면 모든 사람들이 실거주를 목적으로 아파트를 취득을 해서 이제 입주장이 열렸다 해가지고 들어와서 입주를 하는 게 아니거든. 보통 보면 1000세대가 있다고 가정을 하면 솔직히 뭐 정확한 수치는 아니지만 1000세대 중에 뭐 절반 넘게는 실거주 입주자가 청약을 받은 케이스가 아니야. 대부분은 뭐 투자를 어느 정도 투자를 보고 갭 투자를 노린다든지 실거주가 아닌 이제 투자자들이 이 청약을 노리는 사람들이 많다는 소리인 거지. 많다는 소린 거야. 그 사람들이 입주장이 되면 어떻게든 빠르게 전세를 놔야 되고, 전세를 놓는 공급 물량이 너무 많아지면 결국에는 수요와 공급 원리에 따라서 전세 물량이 많으니까 전세 가격은 내려가고, 이렇게 신축이 지어진 이 단지 안에서 한 번에 많은 물량의 전세 물량이 나오게 되면 당연히 가격이 내려가게 되는 거지. 그렇기 때문에 전세 입주장일 때는 그래서 입주장일 때는 아무래도 전세 가격이 계속 내려갈 수밖에 없는 거야.